투데이 라섹은 왜 two day, 이틀 만에 좀 많이 시력도 회복되고 통증도 좋아지잖아요.
네. 일반적인 라섹은 각막 상피를 약물로 불린 다음에 물리적으로 긁어내고 긁어낸 각막 상피 위에 레이저로 교정을 하는데, 투데이 라섹은 물리적으로 막 긁어내는 과정이 없이 바로 한 번에 레이저가 교정을 합니다. 또 한 가지는 투데이 라섹은 광학부만을 교정을 합니다. 딱 필요한 광학부 보통 한 6.5mm 내외만 레이저로 교정을 하다 보니까 손실되는 각막의 범위가 일반적인 라섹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훨씬 더 면적이 적다 보니까 일반적인 라섹에 비해서 회복이 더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.
비용은 어떨까요?
비용은 뭐 저희가 거의 스마일 라식의 절반 가격으로 하고 있죠.
3분의 1이죠.
3분의 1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.
3분의 1.
3분의 1.
근데 저희는 아마리스 레드라는 최신의 가장 최고의 라섹 기계를 가지고 스마일 라식의 한 3분의 1 가격에 하기 때문에 시력 회복의 어느 정도나 아니면 내가 이걸 하고 뭐 일을 할 수 있을까, 이걸 하고 일상생활이 지장이 있지 않을까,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번 연휴도 좀 긴 편이기 때문에 통증 회복 같은 거는 연휴를 이용해서 수술하신다고 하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네요. 네.
네.